힐튼 호텔 후아힌에 도착했습니다. 저기인데 로비가 어우, 저긴가?
힐튼은
valet parking은 아니고 짐만 먼저 보관을 해주네요.
그 올라가는 길 계단이라.
아, 오케이. 로비 시원하다 진짜. 와, 이래서 이런 view네. 여기가 또 view가 바다 view가 죽이네, ocean view가. 일단 체크인을 좀 하고 올게요.
여기 기가를 핸드폰 떨어지게 킵
킵, 아, 핸드폰에다가.
아니 킵 핸드폰이랑 떨어지게.
아, 오케이, 오케이, I know. 그 인식이 안 된다고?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거 방 들어가면은 여기로 그 힐튼 사인.
아, 집어넣는다? 오케이. 그 건축된 지는 좀 연도가 있어서 내장 인테리어 같은 거는 약간 올드하네. 아, 장난 아닌데? 미쳤네. 와우. 이야, 뭐야. 이야. 이틀 연속 진짜 호텔은 진짜 잘 잡았다. 인정? 와,
오, 진짜 예쁘다.
그지?
응, 응,
잘 돼 있다. 해변 바로 앞에 있어서 좋네.
응, 응.
바다도.
바다 갈 수 있네,
어허. 따라단딴딴. 따라라라란. 이게 욕조도 있고 안에 인테리어를 새로 한 건가 안쪽은? 안쪽은 그래도 외관에 저기 밖에 비해서는 조금 나쁘지 않네. 이쪽은 옷장 있고, 옷장 있는데 쓸 필요가 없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제일 제가 여기를 택한 이유 중 한 가지는 이 테라스, ocean view 테라스 때문에 채택을 했어요. 진짜 잘 돼 있다. 여기서 뭐 맥주만 한 잔 마셔도 엄청 기분이 좋지 않을까. 아래쪽 수영장도 지금 저런 식으로 돼 있고 깔끔해요 그냥. 그리고 이제 아침에 지금 해가 저쪽에다 딱 뜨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아니 이제 내일 돌아오는 아침에는 해를 볼 거예요.
그러고 이따가 요 안쪽에 바 같은 데도 한번 놀러 가보고, 그리고 바다도 한번 가보고, 그럴 예정이니까. 와, 근데 저 앞쪽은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온다. 일단은 빠르게 씻고 환복을 한번 하고 나가볼게요. 진짜 엘리베이터도 신경을 좀 썼네, 일부러. 그런 옛날 건물이긴 한데 ocean view로. Good. 어우, 날씨가 우중충한 비 쏟아질 것 같은데. <laughs> 비 쏟아질 것 같이 생겼는데 지금? 오케이. 비가 하늘이 심상치 않아요 지금. 차가울 것 같은데? 물이 되게 차가워 보인다. 안 차갑네? 그래도 거기보다 물냄새 안 난다. 그래도 물냄새가 그 어제 바나나 바다보다는 좀 덜 나네 확실히. 바나나바 진짜 물냄새 독했는데.
뭐야?
눈을 못 뜨겠어. 여기 깊네. 여기 진짜 깊어. 이쪽은. 그냥 작은 워터 slide라 뭐 0.9m. 생각보다 안 내려가. 우후! 아이씨, 엄청 낮아. 어?
재밌어?
물 진짜 많이 들어온다. 와. Happy hour라고 해서 4시부터 6시까지 음료 하나를 시키면은 하나를 더 주네요. 맥주가 이득이긴 하다 그럼. <laughs> 그치? 오케이. 아, 되게 잘 돼 있다 진짜 여기도. 진짜 가성비는 최강인 것 같아. 가성비 진짜 좋아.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가려고 하면 20만원 기본 넘어가지. 2, 30만원 내야 돼.
방에서 체크아웃 할 때.
아, 체크아웃 할 때 계산하는 거야?
맛있어.
맛있네. 들어간 다음에 이게 안 들어가는 잠깐만. 물에 앉아 있어요 지금.
어.
수심이 진짜 깊긴 하다. 여기 애기 들어오면 위험하겠다. 개편해. 이게 짱이야.
오.
어구, 어구 귀여워. 어구 귀여워. 벌레 먹으러 가. 야, 지지. 와, 진짜 좋다. 엄청 확실히 휴양지는 여행 온 것 같아.
깜짝이야.
따라오네. Let's go together. Come on, let's go. 오늘의 게스트. 아이 귀여워. 아이고. 가자. Let's go. 말 잘 듣네. 어구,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이게 바로 이 9년차 집사의 스킬이야. <laughs> 이게 바로 9년차 집사의 스킬이야. 어우 좋아. 어구. 좀 만질 줄 알지? 어이구 너무 좋아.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어. 아 좋아.
손 떼봐.
이건 뭐야? 말이야? Oh my god. 아니 돈이 없어.
나는 아니야.
저기 안 갖고 와. cash도 없고 지금. <laughs> 바다 좋다. 바닷소리 힐링된다.
물을 못 들어가는 보호는 그냥 발만 좀 담그러. 어? 아, 안 닿는 게 좋지 그럼. 바닷물이라. 좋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저녁입니다.
아?
<laughs> 좋은 저녁이에요.
아.
저희는 지금 그 시카다라는 태국의 그 야시장에, 아, 태국이 아니지, 후아힌의 야시장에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거인도 태국이잖아.
야시장에서, 그러니까 태국애가 아니고 후아힌의 야시장, 그치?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우리는 지금 후아힌의 야시장인 시카다로 가고 있어요. 오케이, 같이 한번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아니야, 같은데.
왜? 여기 맞는 것 같은 저기 써 있어.
아니, 사인 시카다 아니야. 여기는 이거야. 여기 템마린 마켓.
아, 탐마린 마켓.
시카다 아니야.
시카단 저 앞인가? 이쪽은 이제 그 시카다는 아닌데 이렇게 야장으로 많이 돼 있네요, 음식점들이. 많다 여기도.
응.
야장이네 다 느낌이. 와우, 사람 진짜 많다.
하고 나서.
오, 맛있겠는데?
1, 2, 3, 4.